어디에 가서 거기에 있는 무슨 자료라든가 또 어떤 디비의 현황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점검하고 확인하는 거는 그거는 계엄 시에는 계엄 당국이 할 수 있는 일인가요? 아닌가요?
그것도 절차를 따라서 절차에 맞게 적법하게 해야지 그냥 떼어오라고 이렇게 지시를 하면은 그거는 안 맞습니다.
음. 아니, 아니, 떼우는 건.
이제 돌아가셔도 됩니다.
예. 재판장님 한 말씀만 좀 드려도 돼요?
어, 예.
예.
마지막으로 하실 말씀 있으시면.
어, 십이 삼 계엄의 그 주범으로 지키고 있는 방첩사가 방첩사 내부에서도 그 십이 삼 불법 계엄에 저항하는 세력이 있었다는 게 좀 기록에 남겼으면 좋겠습니다. 이상입니다.
예, 피고인이 직접 반대 신문 하실 거죠?
네.
예, 마이크만 좀 써주십시오.
네.
예.
어쨌든, 어, 증인은 여론조사 회사인 그 꽃에 뭐 갈 생각도 안 했지만 처음에 뭐 저 정승우 차장하고 이렇게 회의하고 할 때 저 뭐야, 담당 업무를 배정받을 때는 어쨌든 꽃으로 배정은 받았잖아요.
네, 그렇습니다.
그죠? 몇 명 가기로 돼 있었다 그랬죠?
인원에 대해서도 정확하게 지정되지는 않았습니다.
별로 없죠. 그냥 증인하고 누구 하나하고 둘이었죠.
예.
그죠? 그리고 요거부터 먼저 물어봐야 되겠네. 증인의 직책이 그 당시에 작년 십이월 삼일 당시에 방첩사 사이버 보안실장입니까? 군사보안실장입니까?
사이버 보안실장입니다.
사이버. 사이버 보안 업무를 하신 지는 좀 되나요?
네, 그렇습니다.
어느 정도 경력을 가지고 계세요?
군 생활에서 한 절반 이상은 사이버 보안 업무를, 음,
아, 사이버 보안. 그러시군요. 지금은 어떤 업무를 혹시?
지금도 동일한 업무를, 업무를 하고 있습니다.
아, 동일한 업무를 하고 계세요? 그러면 이 사이버 보안이라는 거는 보통 그냥 우리가 쉽게 말해서 어, 방첩사가 관리하고 있는 어떤 디지털 그 정보라든지 사이버 그 이런 정보들을 이 해킹을 당하거나 어디 불법으로 유출되는 거를 막는 일이 사이버 보안 업무라고 볼 수 있나요?
예방 업무에 더 가깝다고 보시면, 예, 예, 그,
네, 그러니까 예방. 네, 그러니까 저 방첩사가 가지고 있는 어떤 그 소위 아이티 정보들의 어떤 부당하거나 불법적인 유출을 막는 거, 그걸 예방하는 업무들.
군, 군, 방첩사가 아니라 군에 갖고 있는, 예, 예,
네, 군의 전체, 그렇죠. 방첩사가 군 전체의 저 정보를.
예,
그러면은 그 지금 이 선관위 그 저 서버라든지 아까도 얘기했지만 이제 이건 저 선관위 그 메인 서버하고 여론조사 심의위원회의 그 이제 소위 그 서버에 대해서 이제 제가 보니까 임무가 좀 불분명했던 것 같은데 그 어쨌든 그 서버를 전부 저 탈거해 오거나 또는 저 그거를 포렌직하거나 그 막대한 분량의 이런 정보들을 이제 복제를 하거나 하는 그런 장비들의 어떤 것들이 실제 있고 방첩사가 그걸 보유하고 있는지는 증인 입장에서는 전문적인 그런 거는 있나요?
네.
어떻습니까?
저는 이론적으로만 해, 예, 알고 있습니다.
알지. 네. 실제로 만약에 현장에 저 선관위 어, 데이터베이스라든지 뭐, 뭐 여론조사 꽃이라도 어디 가서 디비 자료들을 어떻게 해서 가지고 오는지 이런 거에 대해서는 현장에 딱 맞닥뜨렸을 때 그런 일들을 평소 해오신 거는 아니었죠.
그거는 제 업무가 아니었습니다.
당시에 말이죠. 그 지금 이제 포고령 그 이 호 가지고 이제 얘기가 있는데 원래 어 평소에도 그렇지만 비상계엄이 선포됐을 때도 어? 어떤 업무를 우리가 할 수 있느냐에 관해서는 먼저 국군조직법, 그죠? 그 다음에 방첩사령부 직제 규정, 그리고 계엄법, 이런 것들이 어, 여러분들이 그러니까 방첩사가 할 수 있는 그 일이 어떤 건지, 어떤 거는 못하는 거, 어떤 건 하는 건지가 결정이 되는 거 아닙니까?
예, 그렇습니다.
그렇죠? 포고령에 없는 거라도 이런 규정상 할 수 있는 건 하는 거고, 포고령에 있는 거라 하더라도 방첩사의 어떤 계엄법이라든가 방첩사의 직제 규정에 없는 거는 못 하는 거죠.
못합니다.
그렇죠? 네. 근데 이제 그 계엄법이라고 하는 걸 보면은 뭐 이거는 좀 약간 상식적인 거지만 이제 또 법을 전공하신 분이 아닌 경우는 상식이 아닐 수도 있기 때문에 제가 한번 여쭤보는 겁니다. 일단 이 계엄이라고 하는 거는 이게 어떻게 보면은 유사 군정 비슷한 거라, 어? 계엄이 딱 선포가 되면은 이 계엄 당국이 입법부, 입법부를 제외하고는 행정사법 업무를 직접 관장하거나 또는 지휘감독할 수 있는 권한이 법에 의해서 주어진다는 거는 혹시 알고 계시나요?
그건 알고 있습니다.
알고 있죠.
예.
그러면은 하여튼 어떤 정부 부처에 들어가서 어? 예를 들어서 뭐 수사 목적으로 뭐를 압수해 온다든가 하는 거는 별도 문제지만 뭐 저 어디에 가서 어? 거기에 있는 무슨 자료라든가 또 저 어떤 디비의 현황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저 점검하고 확인하는 거는 그거는 저 계엄 시에는 계엄 당국이 할 수 있는 일인가요, 아닌가요?
그것도 절차를 따라서 절차에 맞게 적법하게 해야지 그냥 떼어오라고 이렇게 지시를 하면은 그거는 안 맞습니다.
음. 아니 아니 떼오는 거 말고 가서 만약에 점검을 한다 그러면은
점검을 하더라도 그것도 특별수사관 그 자격이 돼야 되는데 저희는 아니었습니다.
어. 아니었죠.
예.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그 일반 방첩사 그 군 정보 탈출라든지 간첩 사건에 대한 수사 권한이 있느냐 여부를 떠나서 계엄사령부 산하에 지금 합동수사부서가 아직 설치가 안 돼 있었죠. 그 당시에.
당시에 돼 있는지 안 돼 있는지를 명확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걸 확인해 달라고 요청한 겁니다.
그런 거죠. 어쨌든 지금 증인은 이걸 자꾸 이제 수사라고 얘기를 하는데 계엄법 칠 조에 따라서 이 그 선거관리위원회든 또는 정부의 어느 부처든 간에 거기에 이 사이버 보안 상태라든지 시스템이 제대로 작동하고 있는지를 확인하는 것도 수사의 영역이라고 생각하나요? 증인은?
제가 그 부분에 대해서는 잘 모르겠습니다.
아니, 그런, 그런 생각에 입각해서 지금 말씀을 하시기 때문에 한번 여쭤보는 겁니다. 증인의 생각, 그것도 수사의 범주에 들어간다고 지금 생각하시는 것 같아요.
그 부분에 대해서는 생각해 본 적 없습니다.
알겠습니다. 에, 그러면은 다른 거는 어쨌든 국가의 저 행정사법 업무에 대해서 계엄 당국이 관장할 수 있는 권한을 가지는 게 이제 계엄법인데, 민간 그 기업이라든가 민간인의 뭐 주거라든가 뭐 사무실이라든가 이런 데는 그거는 그야말로 수사 목적으로 영장을 받아 가든지 아니면 이 포고령이라고 하는 거는 저 금지하는 거라 이걸 위반했을 때 형사처벌을 하는 문제란 말이에요. 어? 그런데 어, 이 민간 꽃이라고 하는 데는 민간 기관이지 않습니까? 어?
음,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
네. 그러면 처음부터 그 뭐 이런 법률적인 검토라든가 정성우 차장하고 이게 회의를 하고 할 때 다른 데는 몰라도 이 꽃은 민간 기관이기 때문에 이거는 문제가 있다. 아, 이런 얘기는 거기서 나온 적이 없나요?
그게 이상했기 때문에 법무 검토를 요청을 한 겁니다.
아니, 근데 <laughs> 이상하다는 게, 그러니까 첫 번째로 그게 아, 여기는 민간 기관 아니냐 하는 얘기가 딱 나왔습니까?
그런 얘기 정확한 그 워딩은 안 나왔습니다.
아, 이게 지금 법무 검토도 제가 볼 때는 정확하게 되지 않은 것 같은데 알겠습니다. 에, 중간에 그 정성우가 저, 꽃은 가지 마라 이런 지시했죠.
네. 삼십, 한 시 삼십사 분경에, 예.
삼십사 분경에. 그전엔 안 하고 하기는 출발 자체가 뭐 거의 출발이 몇 시라 그랬죠?
그전에는 출, 출발한 다음에 연락이 와요.
이십칠 분이라 그랬죠?
네.
이십칠 분에 출발했는데 출발 칠 분 후에 정성우 일처장이 그 꽃은 가지 마라 예, 라고 했죠.
딴 데 가 있어라.
그 민간기관에 대해서는 저 이렇게 들어가면 안 된다는 그런 상부 지시가 있었던 것 같은 느낌은 안 드나요? 안 들었나요? 그 당시에?
전,
정성우의 독자 판단이라고 생각하셨습니까?
전혀 그런 걸 파, 확인할 수가 없습니다. 저는.
그 이게 지금 방첩사도 방첩사 서버실에 들어가 보셨죠?
네.
규모가 어느 정도 됩니까? 방첩사 서버실.
그냥 상당히 크다라고만 말씀,
이 방을 기준으로 하면 어느 정도 됩니까? 한 반 정도 됩니까? 이 방 많았습니까?
이 방 정도 되는 걸로
이 방 정도 되죠? 그러면 선관위 같으면은 훨씬 더 크다고 예상할 수가 있죠.
그렇다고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죠? 그럼 이거를 탈취해 오려 그러면 그걸 그대로 들지는 않더라도 상당히 많은 장비들을 가져와야 되는데 그게 가능하다고 생각하셨습니까? 어떻습니까?
처음에 제가 지시받은, 그러니까 명령받은 거는 첫 번째가 확보였습니다.
그냥 확보죠.
확, 예.
아니 처음에 방첩사 오전에도 저 그 요원이 증언하신 걸 보니까 들어가서 이제 일하는 사람 따로 있고 방첩사 요원들은 들어가신 분들의 어떤 그 안전 지원 뭐 이런 거를 맡겼다 하는데 그건 아닙니까?
안전지원은 그 팔육팔 경호부대에서 그렇게 임무를 했고, 저희한테 맡은 건 전산실 확보였고, 네.
아, 한 것이고, 네. 그냥 전산실 확보. 그러니까 확보하고 있으면 어딘가에서 온다, 전문가들이.
예, 예.
근데 안 오면 너희들이 해라.
너희가 가. 네.
그러면 안 올 때를 대비한 준비는 전혀 안 하고 가신 거네요.
네.
그러면 사실상 안 오면 그걸로 끝인 거네요. 그죠?
할 의지가 없었기, 없었기 때문에 아예 안 간.
없는 거죠. 네. 자, 이, 이 정도 하겠습니다.
예, 아이고 저 장시간 <laughs> 고생하셨습니다. 오전이랑 오후까지 나눠서 나오시느라고 또 차분하게 말씀해 주셔서 재판부에 크게 도움이 많이 됐습니다.
예. 예.
신분증 아까 돌려드린 거 확인하시고 예, 이제 돌아가셔도 됩니다.
예. 예. 저 재판장님 한 말씀만 좀 드려도 돼요?
어, 예, 마지막으로 하실 말씀 있으시면.
예. 어, 십이삼 계엄의 그 주범으로 찍히고 있는 방첩사가 방첩사 내부에서도 그 십이삼 불법 계엄에 저항하는 세력이 있었다는 게 좀 기록에 남겼으면 좋겠습니다. 이상입니다.
예, 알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이제 돌아가셔도 됩니다.
예.
나가시는 거 확인하고 다음 증인 들어오시게 하겠습니다.